할렐루야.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은 1620년 영국 국교회, 영국 성공회의 핍박을 피하여 자유롭게 은혜생활, 믿음생활 하고 싶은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그래서 미국으로 건너가서 1620년에 가서 그 이듬해 1621년도에 첫 수확을 하고 감사를 드리면서 시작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이 영국과 독립전쟁을 치른 후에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이 11월 26일자를 추수감사절로 제정했다가 에이브럼 링컨이 국경일로 정하고 또 루즈벨트가 11월 넷째 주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정하여 지키게 된 것입니다. 한국에 온 선교사님들이 이 문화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한국교회도 그때 당시는 농경사회인지라 그 절기에 맞기도 하고 그래서 추수감사절이 한국교회 안에도 지켜져 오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교회 안에는 이제 대한민국이 농경문화보다는 산업문화가 더 팽배해 있기 때문에 추수감사절에 대한 새로운 해석이 필요하지 않는가, 이런 이야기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특히 메이플라워를 타고 간 사람들이 102명으로 되어져 있는데 그 가운데 진짜 청교도는 35명입니다. 이 35명이 메이플라워라고 하는 조그마한 배, 180톤밖에 안 되니까 배가 아주 손바닥만큼 작은 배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배가 빠르냐 하면 사람이 걸어가는 속력보다도 늦은 시속 2마일, 사람이 걸어가는 것보다도 더 늦은 그런 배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간 겁니다. 가다가 태풍을 만나서 돛대가 부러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 와중에 그래도 배가 파손당하지 않는 것, 또 두 사람이 배 안에서 병으로 죽었는데 타고 가면서 배 안에 아기가 하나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도 감사하고, 배를 타고 가다가 한 사람이 바다에 떨어졌는데 다행히 죽지 않고 살아나고, 또 그 배를 타고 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도 단 한 사람도 아이 포기하고 돌아갑시다 이렇게 한 사람 하나 없이 66일이라고 하는 긴 기간 동안 항해해서 그래서 미국 플리머스에 도착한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그리고 인디오 가운데에 아주 대적하는 인디오도 있지만 또 착한 인디오들이 환영하고 도와주어서 그래서 1년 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농사를 짓고 추수하여 그래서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절기가 추수감사절의 시작입니다. 특히 미국은 추수감사절 때가 되면 맛있게 먹는 게 있는데 칠면조 고기를 먹습니다. 그때는 미팔군 보니까 다른 때는 식판을 들고 앞에 가면 1인분씩 탁탁 나누어서 줘요. 그런데 그때는 칠면조를 잔뜩 싸놓고 마음껏 갖다 먹으라고 산더미처럼 싸놓고 추수감사절을 지키곤 했습니다. 저는 이런 그 추수감사절을 생각하면서 마태복음을 통하여 무엇을 감사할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현대 실존주의 철학자 가운데 폴 틸리라고 하는 유명한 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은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것은 이미 그것 자체가 축복이라는 겁니다. 탈무드에 보면 누가 현명한 사람이냐? 늘 공부하는 사람, 늘 배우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고, 누가 가장 강하고 싸움 잘하는 사람이냐? 싸움에 이기는 사람이냐? 자기 자신하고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제일 힘이 있고 강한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누가 제일 행복할까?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제일 행복하다 그랬습니다. 현대 신학자 가운데 본회퍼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본회퍼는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은 삶이 부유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면서 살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생을 부유하게 살면 몸도 건강하고 성품도 성숙해지고 행복이 송글송글 쌓여간다 그랬습니다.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감사할 것이 있어도 고마움을 모르고 감사하지 않는 사람, 또 감사할 거리라고 생각이 되어지면 그때만 감사하는 사람. 하지만 진짜 행복한 사람은 감사할 거리가 없어 보여도 감사, 감사, 감사 그러면서 사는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하박국 3장에 보면 환난 중에도 감사하고 있어야 될 것이 없어도 감사하고. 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감사할 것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 그건 어느 정도 성숙하면 감사합니다. 근데 버릇이 잘못된 사람은 감사할 거리가 많아도 감사하지 않아요. 저도 많은 분들을 많이 도와주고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근데 많이 도와준 사람일수록 감사하지 않아요. 묘해요. 조금 덜 도와준 사람이 감사해요. 그리고 정말 도와준 적도 없는데 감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내가 더 민망해요. 저는 도와달라고 손 내밀다고 돕지 않습니다. 기도해보고 감동이 오면 도와달라고 안 해도 찾아가서 도와줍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저는 이번 주일 생각을 하면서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진짜 감사해야 될 게 뭘까를 보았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좋은 일이 있어서 감사하는 거 참 귀하지요. 그런 일들이 좀 여러분에게 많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하지만 우리가 진짜 감사해야 될 게 뭘까 하면, 땅의 것은 있어도 썩어질 것들이에요. 없어질 것이에요. 지나갈 것들이에요. 영원한 것, 영원히 한결같이, 그리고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감사가 뭘까 이 말이에요. 저는 마태복음을 통해서 세 가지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신 하나님이 생명의 빛을 가지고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강림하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메시아십니다.
하나님이 메시아로 강림하셨는데 그 메시아 되신 그분, 하나님의 아들 그분은 어떤 분이냐? 천사가 요셉에게 그를 예수라고 해라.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나의 예수님이 되는 게, 이게 우리가 진짜 감사해야 될 감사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성육신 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어요. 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속량하고 대속하고 구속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고 지옥 불구덩이에 꼬꾸라져 멸망당할 우리 인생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구원하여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들 메시아로 오셨는데 그분을 예수라고 불러라. 왜 예수라고 하느냐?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기 때문이다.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2장 1절 이하에 보니까 허물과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고 죽은 인생이야. 지옥에 떨어질 멸망당할 날만 지금 남아있어. 그런데 그 아들 예수님을 나의 예수님으로 영접하면 그 멸망의 구렁텅이가 사라지고 천국문이 열린다 이 말이에요. 하늘나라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살아생전에 감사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 이거 감사해야만 되는 거예요. 바울이요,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우리가 연약해, 자꾸 흔들려. 사람이 자꾸 흔들리면 참 싫은 사람이죠. 앞에서 예예 하고 돌아가서 엉뚱짓하고 말이야. 오늘 이랬다가 내일이면 또 뒤집어지고, 그런 사람 보면 참 싫었지요. 우리가 하나님 눈앞에 다 그런 연약한 자라 이 말이야. 우리가 불경건해. 경건해야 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경건치 못해. 우리 여전히 죄짓고 사는 죄인이야. 하나님의 마음을 박박 긁어놓는 원수야, 원수. 아직도 원수인데도 불구하고 하늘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 피를 쏟아부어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 우리의 연약하고 우리 경건치 못하고 우리가 죄짓고 살고 하나님의 속을 벅벅 긁어놓는 원수 같은 짓을 하고 있는 우리들을 내가 이렇게 너희들을 사랑한다 하고 오셔서 피를 쏟고 우리를 살려주신 예수님을 나의 예수님으로 영접하기만 하면 우리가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구원받고 영생천국에 가는 거예요. 이것보다 더 감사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감사할 거야. 땅에서 뭐 취직이 돼서도 감사하고, 아이를 출산해서도 감사하고, 사업이 잘 돼서도 감사하고, 병들었다가 고침받고도 감사하고, 감사할 거리 많죠. 근데 마태복음을 봉독하면서 가슴에 와닿는 건 진짜 우리가 감사해야 될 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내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 이 땅에 어떤 것과도 해결할 수 없는 죄, 예수님을 나의 예수님으로 영접을 하면 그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허물과 죄는 용서받았습니다. 깨끗하게 사함받았습니다. 없어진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죄짓고 살았지만은 예수님을 나의 예수님으로 영접했다면 여러분들은 살아서 천국 가는 거예요. 이 구원의 은혜, 이 구속의 은혜, 이 대속의 은혜에 우리는 진심으로 감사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천사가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랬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사야서 7장 14절에도 보면 처녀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라 그랬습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은 함께 하신다. 마누는 우리와, 엘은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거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한다 이 말이에요. 왜? 우리가 다시는 허물과 죄의 걸림돌에 넘어져서 엎어져서 자빠져서 사탄에 걸려서 지옥불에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악한 영 마귀 사탄이 우리 인생을 거꾸뜨리기 위한 온갖 덫과 올무와 함정들을 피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놈의 악한 영 마귀 사탄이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지 못하게 하고 자꾸만 유혹하고 미혹하고 시험한단 말이에요. 이걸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와 동거하시고 우리가 동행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살펴주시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굳게 서게 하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떨쳐버리게 하시고 이기고 승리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친아버지가 되고 우리의 보호자가 되셔서 우리 인생을 헤아려 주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도움, 오늘 임마누엘 이 마하나임 찬양단에서 찬양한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게 어디 있어요? 저는요, 이번 주 집회를 하면서 그 담임 목사님이 뇌출혈로 대수술을 두 번이나 받으시고 모습은 건강한 모습인데 몸 행동이 느리고 발음은 정확한데 말이 느려요. 생각은 있는데 생각대로 말이 안 나와. 그런 모습을 보았어요. 또 함께하는 사모님도 암 수술을 받고 그 암덩어리가 아직도 몸에 남아있고 전이가 된 상태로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면서 목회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가슴이 짠했습니다. 그분들이 왜 그럴까요? 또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들은요, 정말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지. 날 붙들고 속상했던 걸 몇 마디 하시는데 참 가만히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야, 하나님의 축복이야. 특히 우리 교회가 이곳에 땅을 마련하고 건축하는 거, 저는 사실은 이 실무를 몰라요. 이 실무를 맡은 장로님들이 다 맡아서 이걸 다 해냈어요. 고생 많이 했죠. 쪽도 많이 썼고, 나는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그만 중단할까 이런 마음도 있었어요.
근데 지난번 교회 가서 턱 앉아보니까 나 깜짝 놀란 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크게 축복해 주셨는지 그냥 감사가 막 터져 나오는 거예요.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임재봉 장로님을 비롯해서 실무를 맡은 장로님, 업자를 만나고 흥정을 하고 이걸 다 추진하고, 저는 돌아다니면서 뭘 몰라요. 장로님들이 다 만나서 업무를 보고 흥정을 하고 결정을 하고 정말 고생 많았어요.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모든 장로님들이 다 함께 했지만 특히 실무를 맡은 장로님들 고생하고 애썼다고 우리 축복의 박수 한번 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 끝나고 날이 되면 그래서 우리 시무 장로님들과 함께 성지순례를 가서 거기 가서 축하 박수도 해주고, 왜? 우리 집 지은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집 지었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발등상에 가가지고 예수님, 이분들이 고생했습니다. 헌신했습니다. 난 그런 순서를 가지려고 계획을 세웠어요. 그래서 시무 장로님 보고 내가 성지순례 계획도 세워라, 내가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못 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열어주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로 하여금 잘되게 우리로 하여금 좋아지게, 우리로 하여금 보다 더 나은 삶을 살도록 하나님 우리 친아버지가 되어서 우리를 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동거하신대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신대요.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가 낯선 길을 걸을 때 그 길을 잘 아는 분이 와서 내가 동행하마 그러면 얼마나 든든해요. 임마누엘. 여러분, 그러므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나의 임마누엘로 받아들이시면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이게 얼마나 큰 행복입니까? 나는요, 정말 복이 많아요. 여러분, 목회자로서 성공이란 뭔지 아십니까? 땅 사는 거 아니에요. 예배당 짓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진짜 붙들려 쓰임 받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붙들려 쓰임 받는 것, 이게 목회자의 성공입니다. 이게 행복이에요.
세 번째로 마태복음을 읽으면서 우리가 진짜 감사해야 될 거, 이게 뭘까? 베드로가 가이사랴 빌립보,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을 하면 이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기름을 부어주신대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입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도 친히 말씀하시기를 누가복음 4장 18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해서 기름을 부어주는데 이는 왜? 복음을 전파하라고, 사명을 감당하라고, 눌린 자에게 자유를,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보지 못하는 자에게 보게 함을, 주의 은혜를 전파토록 하기 위해서 사명 감당하라고 기름을 부어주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나의 주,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나의 그리스도로 받아들이니까 하나님께서 베드로야, 너는 복 있는 사람이다, 복된 사람이다. 여러분, 예수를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을 하면 여러분은 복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의 권세를 물리치고 이기는 능력자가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을 하시면 음부의 권세를 이겨 악한 영 마귀 사탄을 때려잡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을 하면 천국 열쇠를 가져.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천국 열쇠. 여러분요, 키맨이 된다 이 말이에요. 열쇠를 가진 사람 핵심 인물이 되는 거야. 지도자가 된다 그 말이에요. 핵심 인물, 중요 인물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인생이 보배로운 인생, 보석 같은 인생, 값진 인생, 멋진 인생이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나의 예수님으로 내 죄를 속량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나의 임마누엘로 받아들임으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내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살펴주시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을 함으로 여러분의 삶이 복되고 음부의 권세를 이기며 천국 열쇠로 삶의 문제들을 열어가는 여러분의 삶의 앞날이 활짝 활짝 열릴지어다. 이 모든 것은 마태복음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근본적인 은혜요 축복이고 은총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지난 2년 동안 우리가 믿음에 많이 억눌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위기의 때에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나의 예수님으로, 나의 임마누엘로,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하여 믿음의 본질에 우뚝 서서 감사함으로 주를 섬겨 충직하게 헌신하는 예배자가 되므로 교회를 살리고 세상을 회복시키고 부흥시대를 열어가야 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